네, 안녕하세요. 돌잔치 문의 좀 드리고 싶어서요. 맞아요, 많이 늦었어요. 혼나죠? 너무 늦게 알아봤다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분노육아입니다. 저희 둘째 아이 돌잔치입니다. <laughs> 전화 좀 싹 다 돌려보려고요. 업체를 선정할 때는 일단 전화 상담을 먼저 잡고 하는 게 맞겠죠? 네, 안녕하세요. 돌잔치 문의 좀 드리고 싶어서요. 아, 네, 저희는 이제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로 하고 싶은데 혹시 시간은 남는 게 있나요? 맞아요, 많이 늦었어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혼나죠? 너무 늦게 알아봤다고. 자, 어머니 지금 너무 늦으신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데 알고 있기 때문에 날짜부터 물어봤죠. 자, 그리고 제가 좀 알아봤던 거는 저는 이제 원했던 곳이 있어요. 일단은 예뻐요. 어, 돌상도 예쁘고 깔끔하고 이제 뭐 다 좋은데 깨끗하고 음식이 코스 요리라 그게 조금 걸리죠. 그냥 부, 우리 남편은 뷔페가 좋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서 남편의 의견 좀. 여기 진짜 이쁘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거의 레스토랑 같은 데인데 일 층이 로비다 라고 하면 이 층까지도 쓸 수 있어서, 그리고 야외에도 있어가지고요. 야외 결혼식 하겠다, 야외 돌잔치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잘 가는 곳이더라고요. 네, 쉽게 말씀드릴게요. 서른 명 기준의 식사, 현대 돌상 패키지 진행을 다 한다. 그러면은 백칠십이만 이천 원이 나옵니다. 옛날 전통 돌상과 현대 돌상의 차이를 여러분들 아시나요? 현대적인 애들은 약간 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더 풍성하고, 옛날 이제 전통 돌상 같은 경우는 뒤에 그 병풍을 좀 세워놓는 게 좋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둘째 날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어, 돌잔치를 실제로 답사를 해보면서 어, 어떤 곳인지, 어떻게 홀이 예쁜지, 어, 음식은 어떻게 나오는지, 가격적인 상담은 어떻게 대-, 진행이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눈으로 보고자 이렇게 차를 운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돌잔치를 알아보실 때에는 육 개월 전에 좀 최소 육 개월 전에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기본적으로 엄마들 얘기를 좀 많이 들어보세요. 이 집, 이 근방에 어디가 음식이 괜찮았더라.
스테이크 일 인당 다 하나씩 나오고 뷔페를 이용할 수 있는데 원래 오만 천 원인데 오늘까지 결정을 하면 사만 원에 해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옛날에 남편하고 그 웨딩홀 결정할 때도 음식을 다 시식해보고 먹었단, 먹어보고 결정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 돌잔치는 뭐 인원이 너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한다, 시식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현대돌상이 팔십팔만 원, 전통돌상이 이제 구십구만 원인데 오늘 결정을 하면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뭐 사십만 원대로 이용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이 안에 뭐 성장 동영상, 뭐, 어, 뭐 파티용품, 뭐 돌잡이 용품 대여, 뭐, 뭐 이벤트 사회자까지 다 진행이 된다라고 해요. 네, 방금, 어, 다른 데로 가볼까 하다가 전화를 돌려봤거든요. 뷔페파크라고 하는 곳에 일산 뷔페파크가 굉장히 맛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전화를 해보니까 돌잔치 하고 있대요. 엄청 많이 한대요. 그래서 어, 내가 원하는 날짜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서른 명 수용할 수 있는 룸이 있다, 와봐라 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가도 되냐, 상담 가능하냐 라고 했더니 가능하다라고 해가지고 차를 돌려서 급하게 왔습니다. 본페트는 일단 바로 이제 그냥 마지막에 이제 안 갔던 이유가 어차피 우리는 뷔페 요리를 선정을 할 거고 코스 요리 안 할 거고 뷔페를 할 거고, 그리고 일단 날짜가 안 맞아요. 날짜가 없대요. 저희가 원하는 날짜가. 아까 갔던 플로렌스 같은 경우는 스테이크를 하나씩 무조건 드리고 뷔페를 이용할 수 있다. 하지만 뷔페의 가짓수가 많이 없었어요. 아시죠? 그런데 일 인당 사만 원씩을 내야 되고, 뷔페파크는 음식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데 일 인당 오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 더 비싼 셈이에요.
저희 아윤이 돌잔치 뷔페파크에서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뷔페파크로 오케이를 했는데 뷔페파크에서 시식권 두 명을 줬습니다. 가족들이 와서 이제 시식, 엄마 아빠 시식해보라고 음식. 근데 또 저희 어, 엄마랑 친오빠가 놀러 와가지고 같이 가려고요. 애들 데리고. 그래서 이따가 뷔페파크에서 제일 먼저 봐야 될 거. 음식을 맛이 있을지. 손님들이 와가지고 아 음식 보고 어 이 집 괜찮네, 여기 돌잔치 괜찮게 맛있게 잘했네 라는 얘기 들을 수 있을지 저희가 먼저 일 차 판단하러 가는 날. 그리고 두 번째는 계약서를 <laughs> 써요. 계약서를 씁니다. 자, 그리고 어, 룸을 한 번 더 체크하고 이제 상담 한 번 더 받고 올 예정이니까 저희와 함께 돌잔치 준비하러 가시죠. 슝!
어, 일단 음식 퀄리티도 괜찮은 거 괜찮아요. 어, 엄청 괜찮고 뭐 이런 순대도 있고 탕수육 당연히 이런 건 있겠지만 뭐 육회 당연히 있고 월남쌈에 뭐 스시에 갈비찜에 매생이죽이랑 뭐, 뭐 호박죽이랑 미역국이랑 가져갔어요. 애기들 데리고 와도 먹을 게 많고요. 도가니탕 있더라고요. 그리고 멍게비빔밥 당연히 있고, 아, 멍게비빔밥 있는데 진짜 얼마 없어서 너무 생소해가지고 후다닥 갖고 왔어요. 아. 포토 테이블 여기다가 할 거고, 그리고 답례품을 여기다가 두고 하나씩 나가, 나가시면 하나씩 두고, 돌잡이 제품은 저건가요?
네, 돌잡이
네, 쪽쪽이 어딨어? 쪽쪽이. 아, 요렇게.
다섯 가지 준비해드리고요.
네.
판사봉, 마이크, 실, 청진기, 연필 놔드릴 거고요. 돈 같은 경우는 이제.